있다. 고라니 있다. 고라니 힐.
뱀피그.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뱀피그 컷, 뱀피그 컷.
나이스! 쟁탈전 삼 분배한 거 어떻게 할 건데? 서버는 거의 내가 봤을 때 백 대 영으로 끝난 것 같아요 이제. 자, 삼, 이, 일 하면 화이팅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삼, 이, 일, 화이팅!
화이팅!
자, 가보겠습니다. 자, 고!
쟁탈전이
문 열렸어요.
안녕하세요.
다스킬 켤게요.
지금 범위기 다 써가지고 일단은 열두 시로 달려주세요. 잡고 나면은.
자, 열두 시 뛸게.
꼬리 한 꼬리 한 꼬리고 말고 꼬리 말면서
오른쪽으로 갈게. 갈게. 앞에 보인다.
보인다.
클랜 징 찍어놨어 일단.
동동동 징.
성동구 컷.
저 입구 쪽으로 밀게. 저 입구 쪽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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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막아.
달비 초록색 조심.
막아.
초록색 조심. 섞인다.
초록색 치면 안 되고 노란색.
자, 일 서버 우측. 삼 서버 좌측. 입구 막아.
쭉 들어가 주세요.
자, 일 서버 보스 딜 좀 빠질게. 일 서버 보스 딜 좀 빠져.
좋아요.
꼬리 말면서.
송동구 들어왔다. 송동구 조심.
자, 일 서버 칼백. 삼 서버 보스 딜 줘, 보스 딜에. 일 서버 앞으로 가. 일 서버 앞으로 가.
꼬리 말고 꼬리 말고 다시 한번 꼬리 말고.
살짝만 더 진영 뒤로 빠져볼게. 조금만 더 뒤로 빠져. 조금만 더 뒤로 빠져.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더.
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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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어.
여기서 여기서 볼게. 여기서 볼게. 고. 여기서 볼 거야.
먹방 스턴.
먹방왕 봤어. 컷.
여기까지 여기까지 다시 다시 좋아요.
컷, 다시 백, 다시 백, 다시 백.
꼬리 말고 꼬리 말고 꼬리 말고 꼬리 말면서
잡아주시고 만태 잡아주시고.
성동구 있다.
네.
성동구 봤어. 아니 너무 깊어 깊어. 성동구 깊다.
뱀피그 버리고 버리고 버리고.
꼬리 말면서.
얘네 오른쪽으로 나온다. 오른쪽으로 나온다.
오른쪽으로 나온다. 나온다. 뒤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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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뒤에 덮쳐줘요. 덮쳐 덮쳐줘.
우리 막
성동구 후작 깔았다. 후작 깔았다.
후작 조심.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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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뭉쳐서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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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말면서.
클랜 클랜 지금 봐봐. 쭉 밀게 쭉 밀게 쭉 밀게 앞으로 보고 밀게. 앞으로 보고 밀어.
삼 서버 클랜 땡길게요.
쭉 밀어 쭉 밀어. 뱀피그 있다. 뱀피그 찍어놓을게. 뱀피그 찍어놨어.
네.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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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꼬리 말고 꼬리 말고 다시 꼬리 말고 다시 꼬리 말고.
자, 정비. 정비하면 아까 그 자리 유지.
아까 포지션 그대로 가죠.
섞여 섞여 섞여.
삼 서버 뒤로. 삼 서버 뒤로.
삼 서버
뒤로 와요. 형들 뒤로 와요. 일 서버 뒤로.
삼 서버 뒤로. 뒤에 쪼길로도 올 수 있어. 이제 쪼길까지 같이 지킬게.
네.
쪼길도 봐봐.
네, 보는 중.
일 서버도 조금만 더 뒤로. 오케이, 됐어. 여기서 볼게.
앞으로 가고
애들 나온다.
나온다.
정면에서 나온다. 나왔어.
보스 네, 쭉쭉쭉.
보스 친다.
애들 다 떨어져야 돼요.
메인 캐릭
보스 돌려줘요. 보스 칼 빼고
칼 빼고
돌려줘야 돼요. 보스 칼 빼고.
빨간색만 치세요. 빨간색.
보스 돌려줘. 보스 어글자.
빨간색만. 빨간색만.
빨간색만.
초록색, 초록색 말고 빨간색만.
보스 어글자 돌려줘.
빨간색만 죽이세요. 빨간색만.
치는 중.
뱀피그 징 찍어.
뱀피그 징, 뱀피그 징,
징 찍어봐.
뱀피그 봤어.
아이.
안에 안에 고라니 있다. 고라니 있다. 고라니 징.
뱀피그 징, 뱀피그 징, 뱀피그 징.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뱀피그 컷, 뱀피그 컷.
징 보스 밑에.
손홍구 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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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
어, 조길 쪽 좀 빠져나. 왼쪽 조길, 왼쪽 조길.
한더 쪽길, 한더 쪽길,
왼쪽 조길, 왼쪽 조길.
애들 왔다. 뱀피가 왔다.
보스 쪽으로, 보스 쪽 다 뒤에.
보스 쪽으로, 보스 쪽으로.
뱀피가 왔어.
뱀피그 징, 뱀피그 징, 뱀피그 징, 뱀피그 바로 보세요. 메인들.
때린 중, 때린 중, 때린 중. 징 봐줘요, 메인들.
있나 보면서.
보스만 따라간다. 때려볼게, 최대한.
메인들 징, 메인들 징, 메인들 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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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
보는 중.
최대한 보스 쪽 정리.
손홍구 징, 손홍구 징. 손홍구 징 찍어놨어.
봤어.
네. 끌었어. 예, 오케이, 이제 다 잡아.
빨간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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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색.
지브이 공오, 지브이 공오.
있나 징, 있나 징. 중앙 쪽.
네, 빨간색, 빨간색 잡으세요. 빨간색.
있나 도망간다. 저거 넘길게. 딴 걸로.
빨간색 징, 빨간색 잡으세요. 빨간색. 나머지 전부 다 한시. 나머지 이제 한시. 클랜 빼고 한시, 한시, 한시.
정리하면서 다시 자리로.
네. 꼬리 말면서. 뒤로 조금만 빠질게요.
아, 빠졌어. 대기. 자, 잠깐만. 앞에 봐줘. 일 서버 앞에 가봐. 삼 서버 보스 딜 오고 삼 서버 돌리시는 분 이거 원안에서만 돌려. 원안에서만. 너무 멀어지면 얼굴 풀리니까.
네. 열시, 열시 방향.
반주.
빨간색 기억하세요.
저 다이 꼬뿌형 해주세요.
빨간색.
예, 일 서버로 전부 다 왼쪽 와봐. 일 서버 전부 다 왼쪽 와봐. 일 서버 전부 다 왼쪽.
왼쪽.
클랜 보스 쪽에 클랜.
일 서버 전부 왼쪽 와봐.
성동구 봤어. 성동구 보는 중.
성동구.
랭커 지브이 지브이 지브이.
보스에 마바리도 보스 밑에 마바리도 있다.
성동구 보고 있어.
보스 밑에 마바리 많아요?
따라가지 말고.
보스 밑에 정리해줘야 돼요.
컷.
빨간 것만.
성동구 보스
성동구 나왔다. 보스
성동구 보스 쪽으로 간다.
보스
치는 중. 성동구 보는 중 계속.
메인만 와, 메인만. 메인만. 나머지는 위치 고수. 메인만.
성동구 컷. 성동구 컷.
나머지 아까 맨 처음 위치 고수.
네.
한시 이동.
일섭 한시, 일섭 한시. 오른쪽으로 나온다. 오른쪽으로 나온다.
우측 봐봐. 우측.
성동구 징, 성동구 징, 성동구 징.
성동구 봤어. 성동구 보는 중.
성동구 징.
보고 있어요. 성동구 계속.
지브이 지브이 구십 지브이 구십 잡아주고.
성우 컷.
그 밑에 천음지체.
뱀피그, 뱀피그 보이는 사람 뱀피그.
성동구, 성동구, 성동구 징,
성동구 찍어놨어. 성동구 찍어놨어.
아, 오케이. 성동구 다시 성동구로 봤어.
뱀피그 바로 옆에 있다. 성동구 잡고 뱀피그.
오케이. 일단 성동구 끝까지 갈게.
성동구, 성동구.
왼쪽으로 빠진다.
애들 나온다.
성동구 컷.
애들 봐.
애들 왼쪽으로 나와. 애들 왼쪽으로 나와.
마랭이 마랭이 마랭이.
왼쪽 확인.
뱀피그 왔다. 뱀피그.
뱀피그
뱀피그 징,
왼쪽 봐.
뱀피그 징.
징.
그 우르르 왔어. 우르르 왔어요.
반주.
애들 정리해줘야 돼요. 보스 돌리면서 돌리면서 돌리면서.
뱀피그 뱀피그 징
뱀피그 나도 봤어.
나이스!
나이스!
아, 내가 불독으로 이기네. 고맙습니다.
나이스. 고생하셨습니다.
보이로.
와, nice, nice, nice. 와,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진짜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눈물 날 것 같아.
와.
아, 뭐, 아니, 쟁탈전 삼 분배한 거 어떻게 할 건데?
엑스퍼트님 슈퍼챗만 원 감사합니다.
어? 상상분배한 거 어떻게 할 건데?
군사님 사랑합니다.
<laughs> 아, 엑스퍼트 형 감사합니다. 와, 이거를 아예 떨어뜨리네요. 예, 와, 진짜 서버는 거의 내가 봤을 때 백 대 영으로 끝난 것 같아요, 이제.